안녕하세요, 재홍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어몽어스 바로 시작해봅시다. Let's go! 자, 일단 제 색깔은 핑크 색깔이네요. 시작됐습니다. 오, 첫 판부터 살인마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먼저 카페테리아 문 쪽을 닫아줍니다. 그리고 뭐야, 바로 이머전시를 눌렀다고? 뭐? 응? 뭔 소리라는 거야? 일단 스킵 하자는데, 오케이, 제가 스킵, 오케이. 전 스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사실 좀 전에 연습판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살인자를 해봤는데 너무 잘 돼가지고 살인자를 평소보다 더 편하게 하게 된 것 같아. 뭔가 좀 좋네요. 이 와중에 왜 쟤는 vote 안 하지? 근데 과연 애들이 누구한테 vote를 했을지가 참 궁금한데 빨리 좀 밝혀줘. 뭐야, 한 명 나갔네요. 다 나가고 있네, 지금. 지금 한 2분은 기다린 것 같은데. 와, 지금 다 나가고 있네. 얘는 왜 vote를 안 하는 거야, 진짜. 사람 눈 빠지게. 와, 지금 다 나가고 있는데. 안 되겠습니다. 저도 나가겠습니다.
자, 일단 이 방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 얘들아, 나는 김재용이라고 해. 그래서 제 이름 재용이라 가지고 여기도 재용이라고 써. 이번에 시민이고요. 과연 일단 제 task는 일단 먼저 카드 긁는 게 있네요. 그럼 바로 이게 은근 카드만 긁으면 돼서 은근 하기가 쉽더라고요. 편하고 미션. 자, 다음은 electrical에 좀 할 일이 있어. 어, 깜짝이야. 응? 핑크? 잠깐만, 핑크라고. 뭐야? 무엇? 네? 뭐야? 뭐라고? 뭐라? 일단 좀 잠깐만요, 천천히 한번. 아, 핑크. 일단 모르겠지만 애들이 핑크라니까 일단 못할게요. 핑크한테 미안하지만. 일단 붙여나 해, 핑크야. 와, 과연? 과연 핑크의 정체는? 어, 뭐야? 진짜 살인자였네? 어쨌든 간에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방에 들어왔습니다. 두 판만 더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는 시민이고요. 일단 하얀색이네요. 전 task가 하나밖에 안 사용하네요, 이 친구들은. 일단 electrical에 있는 task가. 아, lag 있다. 살짝 lag 있네요, 여러분들. 어씨, lag, lag, lag.
뭐야, 다들 왜 이렇게 우르르 거야? 일단 이제 task 하나만 하면 돼가지고. 일단 CCTV 방으로 가겠습니다, 전. 이 친구가 또 CCTV 사용할. 지금 한 명 나간 것 같아. Admin 방에 검은색 애가 가고 또 medbay를 지나 오렌지. 깜짝이야. 아, 범인 누구지? 누가 눌렀죠? 브라운이 눌렀는데 브라운이 나가네. 일단 제가 친구들한테 스킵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Skip vote를 하자고. 그리고 저는 일단 스킵을 하겠습니다. 지금으로선 아무런 단서도 없기 때문에 누가 범인이라 해도 의심할 순 없어요. 지금은 단서나 뭐 증거도 없기 때문에. 근데 제 느낌이 왠지 검은 애, 모르겠다, 이거. 검은 애가 전 왠지 범인인 것 같아요. 일단 CCTV를 보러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근데 CCTV 보다가 뒤통수 맞았어. 레드가 잠깐만 이쪽으로 오려는 것 같은데. 얘 잠깐만. 얘 아닌가? 아닌가 보다. 잠깐, 레드는 그럼 제외되고 남은 건 핑크로. 핑크였네요? 뭐야, 핑크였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됐고 마지막 판도 시민이네요. 뭐 그래도 살인자 한 명은 했지만 첫 판에 어떤 애가 워낙 그거 vote를 안 해줘가지고 괜히 기다려가지고 몸 빠지게 했어요. 그치. 아무튼간에 일단 전 시민으로서 task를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벌써 죽었네요. 잠깐만, 내가 vote했다고? 일단 모르겠고. 레드? 어떤 레드를 말하는 거지? 이 색깔 레드를 말하는 건가? 아니면 이 아이디 레드를 말하는 걸까? 무슨 레드 말하는 거야? 어떤 red? Green red.
잠깐만, 내가 누구한테 vote했었지? 지금 누가 vote했다는 거지? 이쪽 레드한테 했는데 뭔 레드인지 몰라서. 어, 뭐야? 뭐야 이게? 어, 뭐야? 사보타지, 사보타지! 뛰어, 뛰어! 저는 admin 방에 상자 하나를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쟤 왜 안 고치지? 일단 고치고, 나 왠지 죽을 것 같은데? 아! 인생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이만 뿅.